비비추를 캐와서 깨끗한 물로 씻고 있습니다. 이 물로 깨끗이 씻으면 비비추들 사이에 그 풀씨들도 어느 정도 씻겨 나가고요. 그리고 흙도 조금 씻겨 내려가면 가볍기 때문에, 그리고 받으시는 분이 심으실 때도 좀 편리, 편리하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깨끗하게 보내면 마음까지도 좋으니까 깨끗이 씻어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까지만. 그 이상 넘어가지 마. 순서대로 해야지. 그렇게 하면 흙이 파묻혀갖고 넘기잖아 그냥. 아, 여기 보이잖아. 여기 순서대로 딱 심는 간격이 보이잖아. 그거 안 보이고? 아니, 이런 거만 하면은 흙이 뒤집으면은 꽃눈을 가리잖아. 아, 그러면 다음에 어디 있는지 알아? 이거 내 얘기했잖아 이거. 아, 참 한다 이거. 내가 요, 요 줄이, 요 줄 하지 말고 이 두 줄 한다고 했지. 이게 두 줄이지. 아우, 밟지 마. 아니, 왜 일을 그렇게, 왜 거기 힘을 캘자리를 밟어 왜? 그러면 표시가 나? 이렇게 문대면 이게 상품이 되냐고 사는 사람이. 아, 참. 아, 캔 자리에서 하라고. 캔 자리에서 몇 번을 얘기를 해. 캔 자리. 가, 가. 캔. 아니, 이렇게 하면 돼. 나와. 아유. 아니, 밑에서 끊어. 그냥 밑에서. 아유. 캔 자리 이렇게 하고, 어? 지금 여기가 폈으면은 있든지 없든지 이걸 봐야지. 어? 있는지 없는지, 눈이 있는지 없는지 보이잖아. 그러면 이렇게 밟으면 이게 보이냐고. 그게 거기가 있어? 있는겨? 풀이지 그게? 있네? 하여튼 그런 식으로 해. 여기서 요 두 줄, 요 줄, 응, 그거까지 여기서 이렇게 가, 이렇게 요거까지 캐. 그리고 이렇게 가.
지금 흙을 털고 있는데요.
흙 터는 것도 이리요.
그렇게 해갖고 털리냐?
진흙이라.
아, 답답하다.
큰일이네.
소시랑 있잖아.
흙이 진흙이 됐는데?
야, 소시랑을 거기다 나오 놓고 털어봐. 그 위에다가. 그거 쇠로 된 거 있잖아. 부러지지.
이게 왜 부러져? 더 털어야지. 가볍게 가야지.
저희 농장에서 있던 비비추들이 이제 멀리 이사를 갈 텐데, 이사를 가는 곳에서도 잘 번식을 해서 키워줬으면 좋겠습니다.
개미 동생이 흙까지 털어가지고 보내야 된다고 해서 지금 흙을 털고 있는데, 웬만해서는 흙을 털지 않고 착불로 <laughs> 보내고 있습니다. 꽃무릇과 비비추를 캐는 작업을 영상으로 오늘은 담아보았습니다. 오늘도 많은 일을 했는데, 아, 본격적으로 봄이 되면 더 많은 야생화를 캐고 신고를 해야 됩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다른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숲속농장 정가네 개미와 배짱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십시오. 개미야?
감사합니다.
영혼이 없어.